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도 재미있는 책을 한 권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행운을 준비한다. 영어 제목은 How Luck Happens. 어떻게 행운이 일어나는가 라는 책입니다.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이라는 책을 썼던 제니스 캐플런이라는 작가의 새로운 책이라고 합니다. 그 책과 이 책 모두 아마존 베스트셀러였고요. 이 책은 국내에 이번에 새롭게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제니스 캐플런은 잡지사 편집자를 하던 사람이라 유명인들의 사생활을 잘 알고 있고요. 프린스턴 연구소에서 행운을 연구하는 과학자인 바나비 마쉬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고 자문을 얻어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 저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다양한 사례, 유명인들의 다양한 일화들, 그리고 바나비 마쉬와 나눈 대화들, 그런 내용들을 엮어서 이 책으로 쓴 것입니다. 우리가 행운이라고 하면 내가 가만히 있는데 어디선가 주어지는, 내가 수동적으로 겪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렇지 않다는 내용이에요. 자기 직업이라든지 연애라든지 여러 분야에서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고 기회를 찾아가야 하며 그 과정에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끈기 있게 계속 노력하고 시도해야 행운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의 저자가 기차를 타러 갔는데 기차 시간이 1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다다다다 뛰어서 탈 수가 있었다고 해요. 그 순간 와, 나는 행운아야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전에는 포기하고 뛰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운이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즉 운이 있냐 없느냐는 어느 정도 자신의 노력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는 이 통제할 수 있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똑같은 일을 겪더라도 어떤 사람은 행운의 기회를 알아차리고 잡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아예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주의력에 달려 있는데요. 이 주의력이라는 게 평소에 나의 마음이 열려 있어야 더 다양한 기회들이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변 상황에 대한 관찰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것도 해볼 수도 있겠네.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시도해 보아야 그 중에서 뭐 하나가 우리에게 행운이 되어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행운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세 번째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획기적인 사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사람들이 알고 있던 것들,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방법을 모색했을 때 그것을 사업화시키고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행운을 얻는 방법 네 번째는 기회가 있는 곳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활성화된 도시나 다른 나라에 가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지역으로 가서 사는가도 중요하고 다음으로 어떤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하는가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다양한 파티나 모임에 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냥 공원을 산책을 하다가도 누군가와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디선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혁신은 기존의 아이디어들을 재결합하는 과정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얼굴을 마주하는 모임은 중요해요. 그러한 모임은 아이디어의 새로운 조합을 생각해낼 가능성을 높여주죠. 첨단 기술 분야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잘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사람들이 모이면 내가 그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고 저 사람이 나를 도와줄 수도 있고 이런 연결고리가 생기기 때문에 발전의 가능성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집안에만 박혀서 TV를 몇 시간 보고 스마트폰을 몇 시간 보고 이런 사람에게는 아예 좋은 기회가 올 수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어떤 일을 추구하는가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공동체를 찾아서 내가 적극적으로 찾아가고 소속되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행운을 만들기 위해서 기존의 것을 벗어난 독창성 있는 새로운 시도가 중요하다는 내용이 자주 나옵니다. 대개 인생의 행운은 타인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데서 나와요. 누구나 가는 길에만 머문다면 일대 돌파구를 만들지 못해요. 내가 나의 아이디어를 믿고 있다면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지 휘둘리지 않고 배짱을 가지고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다가 안 되더라도 좌절감에 빠질 것이 아니고 긍정적인 마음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하다가 안 되는 것이 실패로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또 다른 행운의 시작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인생 만사 새옹지마라고 하죠. 연애를 하다가 안 돼서 헤어졌는데 여기에 좌절하고 있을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잖아요. 직업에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을 다시 시도할 수도 있고, 시도해도 안 된다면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고, 다른 일을 했는데 그게 또 잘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가 안 됐다고 이게 끝이야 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실패라는 것은 내가 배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한 번 안 된다고 그만둘 것이 아니고 수정해서 다시 시도해 본다든지 새로운 일을 찾아간다든지 어떻게든지 끈기 있게 나아간다면 행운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젊은이들에게 시도하지 않는다면 가능성은 제로가 된다고 말해요. 성공 가능성이 적을지언정 시도해야 한다고도요. 행운을 얻으려면 자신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망상이 필요해요. 제가 주변에서 보더라도 사람들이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부정적인 사람들은 어떤 기회가 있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안 되는 이유를 먼저 찾습니다. 이건 이래서 안 돼. 저건 저래서 안 돼. 해봤자 뭐해. 이런 생각에 계속 빠져 있어서 아무것도 시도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믿음이 강한 것입니다.
자기가 실패했던 경험을 떠올리면서 이거 해봤자 또 안 될 거야, 이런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털어내고 나 자신을 믿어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것이 가장 먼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고 시도를 하다 보면 행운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시도를 하다가 안 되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은 쉽게 좌절하지 않고 다시 시도를 한다든지 다른 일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성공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부정적인 믿음에 빠져 있는 사람은 아예 시도를 하는 일이 없고 시도를 안 하니까 성공의 가능성도 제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똑같은 상황에 있고 자기가 불운의 피해자라는 피해자 의식에 쌓이게 됩니다. 저기 성공한 사람은 운이 좋아서 그래 라고 그 사람이 실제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집중하지 않는 거죠. 이 두 가지 삶의 방식은 결국에 자기 마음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따르느냐 부정적인 생각을 따르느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조나단 그로프라는 뮤지컬 배우의 사례가 있는데요. 이 사람이 처음에는 연기를 공부하면서 연극계 사람들이 많이 가는 음식점이 있었는데 거기서 웨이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 손님 중에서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그 연극 모금함 관리를 해달라고 했대요. 그래서 공연 모금함을 관리하는 자원봉사를 하러 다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배역이 나서 자기가 거기서 연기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생물 과학자인 플레밍이 페니실린을 발견을 한 것도 우연이라고는 하지만 그 사람이 계속 다양한 연구와 실험을 하다가 그 곰팡이, 페니실린이 발견이 된 거잖아요. 어떤 분야에서 끈기 있게 노력을 하다 보면 우연찮게 행운이 찾아올 수 있다. 이것은 반드시 우연이라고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예 그 분야로 가지도 않고 아무 시도도 하지 않는다면 이런 행운이 일어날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것이죠. 가만히 앉아서 입에 감 떨어지길 바랄 것이 아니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생각하고 그 분야로 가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끈기 있게 노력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의 뒷부분의 내용은 결혼, 연애, 자녀교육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언이 나와 있는데요. 결혼 상대자를 만날 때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완벽한 사람을 만나겠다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수준 이상만 되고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느냐, 서로 간의 노력에 따라서 관계가 좋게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가장 큰 후회는 과거를 돌아보았을 때 자신의 잠재력을 끌어낼 만큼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고 느낄 때이다.
행운을 얻는 사람들은 모험을 무릅쓰며 대담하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다. 시도를 전혀 하지 않는 것보다 시도를 해보고 실패하는 것이 훨씬 가치 있다. 이 내용이 좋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예 시도를 안 하는 것보다는 시도를 하고서 실패하는 게 그게 더 가치가 있죠. 내가 그만큼 용기가 있었고 마음을 낸 것이니까 거기까지는 가치가 있는 거죠. 결과가 좀 좋지 않더라도 내가 마음을 냈던 부분에 있어서는 후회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나는 오늘도 행운을 준비한다. 제가 이 책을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린 것인데요. 이 책 안에는 사람들의 다양한 삶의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서 직접 읽어보신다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느껴왔던 것, 제가 겨우겨우 깨달은 것들이 여기 들어있는 내용이더라고요. 나의 운세가 운이 좋다고 해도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이루어져요. 결국에는 내가 정신 차리고 목표를 세우고 시도를 했을 때 무엇 하나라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행운이라는 것은 내가 마음먹기에 달려있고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